가운데를 비어야 돼. 가운데를 비어야 돼.
사회 여기 맞죠?
예, 시작 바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규탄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정권의 사법부 파괴, 국민 입틀막 악법 규탄대회 사회를 맡은 박충권 원내 부대표입니다.
구호부터 그냥 외치고 시작하면 됩니다.
예. 규탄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한 구호의 뒷부분을 힘차게 세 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식 공포정치 이대악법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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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전담 재판부부터 즉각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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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이재명식 공포정치 이대악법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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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전담 재판부부터 즉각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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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김은혜 정책수석 부대표님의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 자유를 파괴하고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 자유를 파괴하고 사법 독립을 파괴하는 이재명 정권의 입법 독재 2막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부터 자신들의 입맛대로 판사를 골라 재판부를 구성하고 사법부를 장악해서 야당 탄압 내란몰이를 계속하기 위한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법을 강행 처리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멋대로 자신들의 임의대로 허위 정부를 규정해서 언론에 재갈을 물리고 막대한 손해배상을 징구하는 정보통신망법 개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법률 개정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지탱하는 상식과 법치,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명백한 반헌법적인 입법 쿠데타 시도입니다. 언론의 입을 틀어막고 사법부를 장악하는 모든 입법 시도는 역사에서 익숙하게 봐왔습니다. 바로 히틀러와 같은 전체주의 독재자가 늘 유혹을 받던 그 독재의 서막이었습니다. 야당, 언론, 사법부야말로 그 독재자들에겐 가장 껄끄러운 걸림돌이자 마지막 견제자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무모한 시도는 그 당시는 잠시 성공했을지 몰라도 그 끝은 결국 권력의 몰락으로 귀결됐습니다. 국가의 재앙으로 가져오는 이들의 시도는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역사적 교훈입니다. 무도한 권력이 아무리 언론의 입을 틀어막아도 진실은 드러납니다. 아무리 사법부를 권력의 시녀로 만들려 발버둥 쳐도 국민을 이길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더불어 민주당 정권의 나라 망치는 헌법 파괴 폭주를 결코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언론과 사법부를 권력의 손아귀에 넣으려는 반헌법적, 반민주적 정치 공작의 본질을 국민 앞에 낱낱이 밝히기 위해 필리버스터를 비롯한 모든 합법적, 정치적 수단을 동원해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우리의 힘은 미약합니다. 그러나 국민과 함께할 때 미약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는 넘을 수 없는 벽이라 해도, 누구는 어쩔 수 없는 벽이라 해도 담쟁이처럼 함께 손잡고 넘어가겠습니다. 국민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그 절망을 푸르게 덮을 때까지 국민의힘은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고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가치를 수호하는 역사적 책무와 함께 짊어지고 그 길을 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헌정질서 파괴하는 공포정치 중단하라! 이재명 전담 재판부부터 즉각 시행하라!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헌정질서 파괴하는 공포정치 중단하라! 이재명 전담 재판부부터 즉각 시행하라! 다음은 박형수 의원님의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무거운 마음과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민주당의 입법 폭주 기관차는 오늘도 멈출 생각 없이 질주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반대하는 우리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법원장, 각급 법원의 판사들까지도 모두 반대하고 재야법조계, 학계, 그리고 심지어 조국혁신당까지도 그 위헌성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는 내란 특별전담재판부를 기어이 밀어붙이겠다고 합니다. 또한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말살하고 언론인을 옥죄는 정보통신망법도 강행 처리하겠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입법권과 행정권을 모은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이 언론과 사법부의 독립마저 허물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대법원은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하겠다라는 예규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반쯤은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의 겁박에 굴복한 것이고 반쯤은 위헌적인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이 통과되는 것을 막기 위한 궁여지책, 고육지책으로 보입니다. 근본적으로 사법부의 권한에 속하는 재판부의 구성을 입법권으로 강제하는 그 자체가 삼권 분립에 위반되는 헌법 위반인 것입니다. 이렇게 대법원이 내란 전담 재판부를 구성하겠다는 예규를 발표했음에도 민주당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 법안을 강행 처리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입법 행정권을 모두 장악한 민주당이, 이재명 세력이 사법부마저도 무릎 꿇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릎을 꿇게 하여 다시는 자신들의 뜻에 어긋나는 판결을 하지 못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릎 꿇려서 다시는 이재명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선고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사법권이 무너지고 언론의 자유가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민주당 일당 독재, 이재명 1인 천하가 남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법부의 독립과 언론의 자유는 그저 저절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수백 년간, 수십 년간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쟁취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법부의 독립과 언론의 자유를 허물어뜨리려는 민주당의 기도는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법부의 독립을 허물어뜨리려는 저들에게 철퇴가 내려질 것이고 언론의 자유를 말살하려는 저들에게 불벼락이 내릴 것입니다. 역사와 국민은 저들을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역사와 국민은 저들의 오만과 퇴행을 반드시 기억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사법부의 독립을 허물어뜨리고 언론의 자유를 말살하려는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을 반드시 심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법 수정해다 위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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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전담 재판부가 국민의 명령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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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최형두 간사님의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동고동락하고 있는 언론인 선배, 후배, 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선진사회에서 민주주의는 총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민주주의로 교육받은 군대가 움직이지 않고 민주주의로 교육받은 공직자들이 민주주의를 지킵니다. 국민들이 지킵니다. 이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사람들은 선출된 권력입니다. 투표로 선출되어서 독재로 가는 데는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하나는 독립된 사법부를 파괴하고 하나는 언론 자유를 짓밟는 것입니다. 지금 두 가지 상황이 이재명 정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언론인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의 인계철선, 그건 바로 자유언론입니다. 자유언론을 허물기 시작하면은 민주주의 파괴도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주의의 인계철선이 바로 언론 자유요 사법 독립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4년 전에 유엔 인권보고관이 가짜뉴스 방지법, 이른바 가짜뉴스 방지법에